토깽이네 단단놀이터.
손가락 하나는 겨드랑이. 이렇게 하면 되나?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
누나 이거 할 수 있어?
뭐?
봐봐라.
야, 그것도 못하냐?
아!
내가 더 잘하지?
누나 그러면 이거 할 수 있어? 그럼 이거는 내가 더 많이 갔다.
근데 웃기지만 똑같아.
아니야?
넌 그래!
나다린 뭐하니? 뭐해? <laughs> 뭐하는 거야? <laughs> 뭐해?
내가 더 자꾸만 자기가 더 잘한다고 하잖아.
내가 잘한 거 맞잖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왜 싸워, 왜 싸워? 내가 너네 이럴 줄 알고 짜잔! 이거를 가져왔지.
이게 뭔데?
뭔데?
바로바로 요기 보드게임. 짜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니야? 다리야?
토깽이랑 같이 놀아요.
같이 놀아요.
오늘은 상황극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어머나. <laughs> 오늘은 저희가 아주 재미있는 보드게임을 하나 갖고 왔어요.
잠깐만요. 이거!
바로 요기라는 보드게임인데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똑같이 하는 거야.
이거. 짜잔, 열어보면, 오! 이렇게 카드가 들어있어요. 이 카드를 하나씩 뽑아서 요 카드에 적혀있는 미션대로 수행을 하면 됩니다.
똑같은 거.
여러분, 엄청 쉬워 보이죠? 하지만 문제가 있다는 거! 얘 첫 번째 카드를 뽑아가지고 만약에 미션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두 번째 만약에 이 카드를 뽑았어요. 그럼 동시에 이걸 해야 되고 세 번째 카드 뽑아도 동시에 세 개를 다 하고 있어야 돼요.
어디?
설명 잘하고 있는 거 맞니? 아무튼 100번 설명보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저희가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자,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카드는 섞어서 여기다가 놓겠습니다. 이게 저희가 동작을 해야 되는 게임이라 카드는 나다린 아빠가 대신 뒤집어 줄 거고요. 저희는 순서를 정해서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렇게 되지 마세요.
엄마, 다른 1등, 2등, 3등.
1등, 2등, 3등. 원래는 이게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사람을 뽑는 건데 저희는 시간 관계상 꼴찌가 나올 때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꼴찌는 엉덩이로 이름 쓰기. 좋아? 좋아? 자, 그럼 지금부터 고고고!
고고.
뒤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뭐야?
가운데 손가락이 손바닥에 닿아야 된대, 다린아. 이 손가락이, 오, 이거 가운데 거, 이거. 오, 계속 닫고 있어야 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방금 한 거. 계속 이렇게. 이거 풀리면은 지는 거예요. 알았죠? 저 갑니다. 아, 오빠가 뽑아줘요, 참. 한쪽 눈은 감겨 있어야 합니다.
윙크, 윙크.
이게 뭐야?
이거.
윙크 이거 하고 있으래. 나린이 뽑아. <laughs> 나린이 뽑아. 오른손은 왼손보다 위에 있어야 된대.
엄마.
오른손, 이 손이. 이 손이.
엄마?
자, 뽑아주세요. 다린이 거. 이 카드는 목과 닿아 있어야 합니다. 이 주황색 카드는 몸에 붙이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이 보이게. 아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목에 닿아 있어야 된대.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꽂아야 되나?
응.
이렇게 해줘? 제 거 뽑아주세요.
죄송한데요.
네.
이제부터 만약에 떨어뜨리면은 그 행동을 안 취하면은 지는 거예요.
네. 네. 네, 빨리 해주세요. 힘들어요. 눈 감고 있는 것도 힘들다, 야. 이건 뭐야? 왼쪽 팔꿈치는 몸통에 닿아야 합니다. 이렇게?
다린이.
나를 이거 먹어주세요. 손가락 하나는 귀에 닿아 있어야 합니다. 됐어? 자, 다린이요.
됐어, 이렇게 하면?
오른손 새끼손가락은 항상 아래를 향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러고 있어. 나 계속 너 그러고 있어야 돼. 자, 제 거 뽑아주세요. <laughs> 내가 제일 웃겨.
왜?
손가락 하나는 겨드랑이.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됐죠? 됐어요.
엄마 손 아프게 그렇게 있어요.
<laughs> 아니, 됐어요. <laughs> 나린이. 아! 아빠 웃지 마. <laughs> 이것도 그거다. 이 카드는 오른쪽 눈썹과 닿아 있어야 된대, 여기. 어떻게 할래? 그렇게 할래? 오, 됐어. 아. 다리 거 뽑아주세요, 아빠. 붙이는 카드야. 이 카드는 왼쪽 귀와 닿아 있어야 된대. 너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이거? 왼쪽 귀 어떻게 할래?
잠깐만.
너 풀렸어, 지금. 진 거야.
졌어.
땡. 엉덩이로 이름 쓰기 당첨! 아, 눈물 나.
아파, 아파.
나린아, 끝났어. 자, 여러분, 우리 다린이 엉덩이로 이름 쓰기 한번 가실까요?
귀여워?
여러분 재밌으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해주세요.